생계 형님 아까 제가 야타로 존나게 두들겨 깨드렸어요. 인정하시죠, 생계 형님? 듣고 있으면 이응 이응.
니은 니은 니 아무 말 없죠?
정말 없네요. 고막 닫았네요, 저분. 저 일 시즌 마스터였습니다.
형들
올팀보다.
예.
오.
아, 마스터.
헌팅
와. 따라다녀야겠다.
아, 마, 아, 마스터라고요. 아, 마스터.
따라다녀야지.
헌팅 환자의 형님들
아, 이고요.
<laughs>
저 실버 가야 되거든요. 형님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야, 그냥 삼 일인데?
어?
삼 일아.
아, 삼 일도 괜찮아 근데.
아니, 씨. 나 디바 할게.
고고고.
근데 마스터 프로필이 아닌데, 저거. 그냥 누구나도 할 수 있는 프로필인데.
아 진짜
아,
왼쪽 리퍼!
왜?
쏠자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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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사람 새끼가 힘내.
저게 좀 가있어.
어. 아 진짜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아우, 준비 세다.
둔피 돌았다. 아 리퍼. 아
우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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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되겠니? 안 되겠니?
디바 힐 좀 주세요. 어.
아! 오, 놀래라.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아, 리퍼! 내 뒤로 왔어. 나 좀 살려줘. 쉣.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런 친구. 용이 내가 된다. The dragon becomes me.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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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오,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어, 겐지님 잘하시네.
하나. 아이고, 저 차요.
저 디바님 디바님
<laughs> 아, 진짜로 큰 거라.
저 디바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깨어났습니다.
<laughs>
디바야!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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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
아, 또 자요.
아 뒤에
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거점, 거점, 리퍼! 도와줘! 아이고.
파멸이야, 파멸이야, 파멸이야.
어, 피살, 피살.
야, 준비 겁내 세. 뒤에 파라.
아, 너무 무서운데.
우리 마스터 솔저는 어떻게 되셨을까?
어, 뺏긴다.
우리 마스터 솔저.
아이.
파라, 뒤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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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왼쪽 파라.
파란 파란 삐삐, 파란 파란 삐삐.
거점에 많아요?
예?
거점에 애들 있어요?
거점에? 어, 존나 많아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싸워봐요.
존나 많아요. 존나 많아요.
존나 많아요?
예. 삐삐, 디바, 디바 훅!
나이스!
오케이. 디바가 이걸 또.
좋다. 어! 아, 리퍼!
리리, 리리. 아, 저.
안 돼! 아, 진짜. 나이스. 오, 완전. 파라.
파라 잡으러 가자.
거점, 루시우.
그래요. 아무것도 하지. 오케이, 오케이.
어, 됩니다! 나이스!
정의, 정의, 정의.
오! 오!
아!
아, 진짜.
와. 와, 이게, 이게 들어가나? 아, 저 좀, 돈 좀 사릴게요. 이거 한 턴 쉬었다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모여서 가자. 한 번만 밀면 돼. 파라.
파라, 파라, 삐삐. 와, 진짜. 아, 왜 나만 죽어?
아,
거점 들어가 봐요.
거점 들어가. 뭐야, 뭐야, 뭐야.
다 뒤졌다, 이거.
오케이. 와, 디바 쩔었다, 방금.
나이스. 우후. 아, 잘한다.
그런 얘기죠?
나이스.
팔아봐야 돼, 팔아봐야 돼, 팔아봐야 돼, 팔아봐야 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예, 잘한다.
점수
어? 형님, 형님들 저 유튜브 채널 오픈했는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어,
유튜브 어디라고요?
어?
쳐주세요. 유튜브 어디?
네?
아, 유튜브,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그거?
아, 방세티비.
방세?
네, 형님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실버도 가고 유튜버도 흥행하고.
아, 이거 업로드 되나요, 오늘?
아, 오늘 이거 실버 승급전 승급하면 업로드 합니다, 바로.
아, 아니, 승급전 질게임에서 업로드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이거 유튜브 즐겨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바로 간다.
바로 거점?
파라다.
아, 이거 업로드 하려면 승급 시켜, 시켜드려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형님들.
메르시 물었어요?
아,
아, 뭐야.
오, 무서워.
화력 왜 이렇게 빨리.
어, 뒤에 리퍼! 아씨, 리퍼, 리퍼.
시스템 정상 작동.
아, 리퍼 있구나. 어쩐지 존나 세다.
아. 팔아봐야 돼. 팔아볼 게 없어.
컷.
어, 나이스.
파라? 파라 못 들어와요? 파, 파라는 저 먼 발치에서 그냥 우리만 지켜보고 있을 뿐.
팔아, 팔아, 삐삐. 팔아, 팔아, 삐삐.
파라 잡을게요. 아, 트레, 트레 벌레네. 왜 이렇게 못해.
드레이서, 드레이서.
어, 좋아.
메르시 컷.
아!
아, 리퍼 들어왔어. 리퍼, 거점 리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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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저 힐 좀요. 저 디바 힐, 디바 힐.
네, 꽂고 있어요.
디바, 디바, 디바 힐, 디바 힐. 꽂고 있어, 꽂고 있어, 디바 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꽂고 있어요.
오십 퍼센트 되면 오지마라 공 한번 씁니다.
오케이.
아, 옆에, 오른쪽 애들. 트레 좀 봐봐.
뒤져라.
지금이야! 아우, 나가라. 우와, 고마워!
아, 리퍼 뒤에, 뒤에 리퍼. 아!
뒤에 리퍼, 오케이.
거점 리퍼.
거점, 거점, 오케이, 리퍼, 오케이.
리퍼, 아, 리퍼 오케이. 리퍼 꺼요. 리퍼 사요나라. 아, 저 디바 힐, 디바 힐.
아!
어, 부착이에요.
예!
저 부착이에요. 오면 안 돼. 어.
아, 이겼네.
뭐야, 뭐야.
깔끔하게 이겼네요, 이거. 자, 오늘
네, 그러게요.
깔꼼?
디바 캐리네, 이거.
오케이.
와우, <laughs> 안녕.
평할 수 없다.
되게 좋아.
오케이!
어,
자, 팟찌 보고 가세요, 팟찌.
유튜브 각, 오케이!
아이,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방세티비 구독 좀요.
방세티비 오늘 제가 확인합니다.
오케이. 오늘 저녁에 올라갑니다. 구독부터 눌러, 이 사비오 마주작이잖아, 이거.
자, 이 세이비율 뜻 아시죠? 구세주.
마주작이잖아, 그거.
후원해드렸어요, 오늘.
오케이.
Rewrote the song. Thoughts become action. Tell me what's happening. What's your mind wrapped in, wrapped around, wrap, wrapped around, wrap, wrap, wrapped around. What's, what's your mind?